안녕하세요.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붕붕카티비입니다. 실매물로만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스팅어입니다. 이 차량은 이 점 영 터보 사륜, 등급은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출고가는 사천백구십이만 원에 출고되었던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 출고에 주행거리는 약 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점검표를 보시면 리어 휀다, 사이드 멤버 판금, 리어 패널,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는데요. 주요 엔진이 들어있는 앞부분 사고가 아닌 뒷부분 사고가 있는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 외관 디자인부터 보고 오시죠. 자, 차량 외관 디자인 보고 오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스팅어 같은 경우에는 수입차 모델과 비교해도 세련되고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많은 호평을 받았는데요. 스포츠카의 요소들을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세단의 실용성과 스포츠카의 유니크함 두 가지 토끼를 잡고 싶은 가장분들을 위해 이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이 차량 가격, 이 차량 가격은 이천백구십구만 원으로 저희 붕붕카티비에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차량 외관 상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전좌석 쪽 라이트 상태, 깨짐, 기스, 백화현상 전혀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운전좌석 앞 타이어 잔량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휠 컨디션 또한 매우 좋고요. 여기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있는데 저희가 요거는 작업하기 전이기 때문에 아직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운전좌석 쪽 도장 상태 보시면 도장 상태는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뒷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드리면 뒷타이어 잔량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 도장 상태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정면에는 후방 카메라 들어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이고요. 위에 버튼을 이용해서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은 쿠페 차량답게 약간 비좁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공간은 확보되어 있고 내부 상태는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만약 트렁크 공간이 좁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열을 폴딩해서 접어서 넓은 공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트렁크 닫고 조수석 쪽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뒷타이어 잔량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조수석 뒷타이어 잔량 마찬가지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조수석 쪽 도장 상태 역시 찍힘이나 까짐 없이 매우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앞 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앞 타이어 잔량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작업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아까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별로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라이트 상태, 깨짐, 기스, 백화현상 전혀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 아직 작업을 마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내부 디자인 보시고 내부 상태와 옵션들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내부 디자인 보셨습니다. 내부 디자인 역시 스포티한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생각보다 넓은 공간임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 때문에 사 인승 패밀리카로도 많이들 구매하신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실내 내부 상태와 옵션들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먼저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는 가죽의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요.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라 전동 버튼으로 앞뒤 조절, 등받이 조절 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좌측 아래 보시면 차선 일탈 방지 버튼과 후측방 경고, 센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차량 내부 보시면 계기판 주행거리 구만 칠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핸들 가죽 상태는 가죽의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이 짱짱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와 리모컨 들어가 있고, 핸들 우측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우측으로 보시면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화면 보이시는데 옵션 한번 확인해 드리면 후방 카메라 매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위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앞쪽으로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여름철인 만큼 내려오셔서 에어컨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세기 버튼, 온도 조절 버튼 전혀 이상 없이 매우 작동 잘 되고요. 에어컨 특유의 잡내음 같은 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십이 볼트 단자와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충전 단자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기어봉 아래쪽으로 전자 파킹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는데 이구 컵홀더 안에 차량 키, 보통 중고 차량 특성상 한 개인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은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밑으로는 운전좌석 열선 시트 버튼과 통풍 시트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주차 보조 버튼들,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 조수석 쪽 열선 시트 버튼과 통풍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 가죽 시트 상태도 한번 체크해드리면 조수석 쪽 가죽 시트 상태, 가죽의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 들어가 있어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스팅어의 고질병이라고 하면은 썬루프 잔소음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에 잔소음 일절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열로 넘어가 이 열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로 넘어와 봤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 쪽에 열선 시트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 열 가죽 시트 상태는 가죽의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팅어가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 패밀리카로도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 제가 들어가서 앉아보면 의외로 이 열 공간 넓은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열 중앙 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단자와 충전 단자 버튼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까 트렁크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트렁크 공간이 조금 좁다고 하신 분들은 이 열 버튼을 이용해 폴딩해서 조금 더 넓은 트렁크 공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차량 외관과 내부 상태 그리고 옵션들 살펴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차량 가격, 이 스팅어 차량 가격은 이천백구십구만 원으로 붕붕카티비에서 동급 매물 대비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카의 감성과 세단의 실용성까지 모두 느끼고 싶은 고객님들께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실매물 차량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거리가 멀어 오시기 힘드신 고객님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하니 언제든 위에 번호를 연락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붕붕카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